안녕하세요, 소솜입니다. 오늘은 눈에 컬러 렌즈를 합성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저는 준비된 사진을 미리 불러왔어요. 그리고 합성할 컬러 렌즈 소스를 불러올게요. 컬러 렌즈 소스는 구글 이미지에서 컬러 렌즈라고 검색하시면 자료가 많이 나와요. 저는 초보분들을 위해서 하얀색 바탕이 있는 소스를 구해왔는데 나중엔 일반 사진에 안착된 렌즈만 추출해와서 합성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제 렌즈를 이렇게 옮겨서 사진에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눈 쪽으로 옮겨서 확대를 하시고요. 이때 투명도를 조금 줄여서 뒤에 눈이 보이게끔 맞춰줄게요. 그리고 컨트롤 T를 누르면 이렇게 사이즈 조절할 수 있게 되는데 컨트롤 Alt를 이용해서 쭉 당겨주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줄여져요. 저는 약간 직경을 조금 더 크게 할 거라 눈 바깥 정도로 조절을 하고 엔터를 눌러줄 거예요. 자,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제 미세 조정으로 하고 이제 렌즈 중앙은 투명이기 때문에 자연스러움을 위해서 중앙을 뚫어줄 거예요. 이제 지우개 툴을 이용해서 투명도를 조절을 하고 이렇게 중앙을 조금 브러쉬 크게 해서 약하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로 해주면 자연스럽게 뚫리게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하얀색 바깥에 흰색 부분도 지워줄 건데요. 이건 이 마법봉 툴을 누르신 후에 이 위에 수치를 조정해서 해주시면 되는데 이건 나중에 고급 과정 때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전 한 20 정도로 맞춰줄 거고요. 이제 엔터를 누르신 후 하얀색 바탕을 콕 찍어줄게요. 그럼 이렇게 영역이 생기게 되는데 키보드상에 Delete를 눌러주실 거고요. 그리고 선택 영역을 해제하려면 컨트롤 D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레이어 창에 투명도를 100%로 해주실 거고요. 이제 좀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 블렌딩 모드를 소프트 라이트로 바꿔줄 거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바뀌었죠. 이때 눈 바깥으로 나온 부분을 지워줄 건데 지우개로 투명도를 이렇게 조절 후에 자연스럽게 쓱쓱 문질러 줄 거예요. 전 투명도를 50 정도로 했습니다. 이렇게 바깥쪽부터 살짝살짝 지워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지워지거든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대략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맞은편 눈동자에도 입혀줄 건데요. 다시 소스를 가지고 와서 아까 똑같은 방법을 다시 하기엔 너무 귀찮죠? 그래서 이 만들어진 렌즈를 복사해서 옆에 넣어줄 거예요. 이제 컨트롤 J를 누르시면은 레이어가 복사가 되고요. 이걸 끌어서 옆에다가 넣어줄게요. 이제 이 부분은 비어있고 오히려 이 부분은 나와있죠. 아까와 모양이 반대돼서 그러는데 이럴 경우 컨트롤 T를 누르셔서 변형을 해줄 거예요. 이제 모서리로 그냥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사진이 제멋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 컨트롤을 누르면 커서가 이렇게 바뀌거든요. 이때 눈동자 모양을 맞춰가지고 조금씩 미세 조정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더블 클릭이나 엔터를 누르시면 완료가 되고요. 좀 삐져나온 부분은 지우개 툴로 아까와 같이 이렇게 지워주시면 되세요. 네, 렌즈 합성이 모두 끝났어요. 이제 만약에 렌즈가 너무 진하다 싶으시면은 레이어 창 옆에 투명도를 조절을 해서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한 가지 잊은 게 있죠. 저번 시간에 배웠던 Hue Saturation을 바꿔가지고 색깔을 바꾸는 건데요. 클릭을 하고 레이어 1 카피와 Hue Saturation 사이 레이어에 Alt를 누른 채로 커서를 갖다 대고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이렇게 쏙 들어가요. 그 상태에서 색깔을 한번 바꿔줄게요. 저는 배경색이 보라색이라서 이렇게 보라색으로 지정을 할 거고요. 이제 채도도 이렇게 살짝 연하게 약간 밝게도 이렇게 할 거예요. 그리고 옆에 눈을 똑같이 적용을 하려면 Hue Saturation을 컨트롤 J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고 레이어 1으로 쭉 끌어당길게요. 아래로 쭉 밑으로 끌어당기면 이렇게 들어가고요. 이것도 Alt 누른 채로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은 이렇게 적용이 되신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렌즈 합성하는 방법을 모두 알아봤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따로따로 색깔을 넣은 거예요. 따로따로 색깔을 넣을 때 좋은 점은 odd eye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무조건 똑같은 색으로 갈 거다 할 경우에는 같이 그룹화를 해서 한꺼번에 Hue Saturation을 적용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